애주가들의 안주로 무엇이 좋을까요? 정답! 저는 술을 마시지 않는 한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는 심리다. 한의학 박사 닥터큐엔입니다. 오늘은 권남숙님의 질문, 애주가들의 술안주, 그리고 살을 덜 찌게 하는 소주 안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주 이야기에 앞서 환자들이 질문합니다. 술을 마셔도 될까요? 일단 저는 마시지 않습니다. 사실 술이 맞지 않는 사람들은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하지만 술을 마신다면 수분 균형이 깨져 탈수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수분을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안주를 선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주 한 잔에 물 한 잔 어떨까요? 하지만 물을 마신다고 해서 수분이 보충되지는 않습니다. 적당한 소금을 같이 먹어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적당한 야채의 소금 간이 어떨까요? 그래서 조미김이 안주로 좋을 듯 하네요. 그 다음으로 야채와 고기, 회, 육포, 알탕, 노가리와 같은 단백질 조합으로 소량 드세요. 좋은 안주라도 적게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주도 역시 소식이 정답입니다. 나쁜 안주로는 음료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밀가루, 면, 밥과 같은 탄수화물 종류의 안주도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술과 탄수화물을 같이 먹으면 살이 찌기 때문입니다. 결론은 술은 안 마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술을 마실 때에는 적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주는 술을 즐기기 위해 아주 적게 먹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과음 시 탈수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을 섭취할 수 있는 안주가 가장 좋습니다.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닥터큐엔이었습니다. 안녕! 질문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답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